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고 보면 쓸데있는 리뷰, 알쓸리뷰 동네 맛집의 김두혁입니다. 오늘은 제라한보쌈 했어요. 제라한보쌈. 식당에 들어왔으니 마스크를 벗고, 이곳은 제가 진짜 숨겨두려고 했는데, 숨겨두려고 한 게 아니고 숨겨뒀어요. 웬만하면 안 알려주고 너무 맛있어서 저 혼자만 <laughs> 먹으려고 블로그에도 올린 적도 없고, 그런데 이번 기회에 알쓸리뷰로 공개를 하게 됐습니다. 이미 많은 도민들이 여기를 알아요. 그리고 손님들 되게 많고 평소에는 줄 서서 먹기도 하는데요. 오늘은 별로 없네요. 좀 일찍 와서 그런가요? 일찍 왔네요. 6시 37분. 아무튼 여기서 주문을 했습니다. 메뉴판을 보실게요. 보시면은 제라보쌈, 모든 보쌈, 김치보쌈이고요. 쭉. 저희는 모든 보쌈을 주문했어요. 모든 보쌈은 김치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여러 개 나오는데 배추도 나오고요. 그리고 거기 모든 보쌈에 포함되어 있어요. 홍어 아니면은 청국장이 포함되어 있는데 승현이가 홍어를 좋아해가지고 홍어를 주문했습니다. 저는 홍어를 참고로 못 먹어요. 아무튼 고기가 나오면은 다시 한번 쫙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드디어 나왔습니다. 보쌈. 고기가 진짜, 그리고 이게 그 배추고기, 절인 배추 있고, 이게 그 보쌈에 들어가는 무죠, 무. 야채 있고, 이야, 이게 고기가 보면은 진짜 맛있습니다. 고기가. 홍어도 나왔네요, 홍어.
나 홍어.
자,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냥 고기가 이게 되게 부드러워요. 고기를 되게 잘 삶아서 여기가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전혀 비리지도 않고 그냥 고기만 먹어도 맛있어요. 이 보쌈이 고기를 좋아해야 되겠지만 고기를 또 어떻게 삶느냐에 따라 가지고 맛이 확실히 달라지잖아요. 고기만 먹어도 맛있어요. 무도 같이 먹어요. 다음에는 배추에 싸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고기도 얹고, 배추도 얹고, 마늘도 하나 얹어서, 마늘도 얹고, 먹기 전에 고추를 하나 준비해서, 이거 고추 아니고 고추입니다. 고추.
그치, 불쌍해.
잠깐 보시면은 써있습니다. 저희 보쌈은 제주산만 사용합니다. 여기 보면은 삼겹, 목살 이렇게 적혀있는데 지웠어요.
그죠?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예전에는 저게 써있는데 아무튼 제주산 돼지고기로 보쌈을 만든다는 점, 그래서 맛있는 것 같아요. 저는 먹는 데 집중하겠습니다.
문 위에 홍어 올려놓고,
묵은지에 홍어를 초장을
응.
찍어서 올리고, 고기도 큰 걸로, 큰 거. 이게 바로 홍어, 아니, 홍어 삼합.
홍어 상합, 삼합.
어우, 암모니아. 이게 지난번보다 더 강한 것 같아.
정말? 아까 먹어봤는데?
아니, 그 향은
응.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어 삼합.
이거 겁나게 울어. 에이스로. 지금 볼 때는 맞아. 에이스로 10만 원.
미끄러지기 시작한대. 어?
와, 배불러 죽겠습니다. 원래 집에 가서 하려다가 일부러 이 어두운 차 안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 푹 눌렀어.
오, 진짜 맛있다.
티가 안 나죠? 아무튼 제라한보쌈, 제가 소중한 손님이 오시거나 그리고 저희도 소중한 날 가서 먹는 곳이 제라한보쌈이고요. 아까도 몇 번이나 말씀드렸지만 최초 공개죠. 최초 공개. 알쓸리뷰 최초 공개. 김뚜벅 최초 공개. 지금 이게 제 얼굴이 빨간 게 아니고요. 브레이크 등 때문에 빨간 겁니다. 절대 제가 술 마셔서 빨간 게 아니에요.
네, 술 마셨습니다. 소주 2병이야.
<laughs> 예, 아무튼 <laughs> 이 개인 사생활이 모두 공개되는 알쓸리뷰.
이거 편집하지 마요.
예, 아무튼 오늘은 알쓸리뷰 동네 맛집 제라한보쌈, 노형동에 있는 제라한보쌈에서 김뚜벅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제주도에 오시면은 꼭 보쌈, 제주산 돼지고기로 만든 제라한보쌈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김뚜벅이었습니다. 안녕.